저 윌 하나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무자본 팡이 출발합니다. 일단은 1퀘를 다 끝내놓은 상태죠. 이지루시드까지 이지하게 다 클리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선의 spec up을 한번 해보고 이지 윌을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6차 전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무자본 불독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펀치킹 코인 남은 현황이 24개라서 이번주 펀치킹 치고 엠블렘을 일단은 유니크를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인데 진심 모드로 펀치킹을 한번 칠 생각이에요. 일단은 사냥 30분만 뛰고 올게요. 윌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노블 쿨초 못해요. 얘 무자본이기 때문에 지금 2억 1천만 원인데 노블 쿨초 같은 소리 하네 씨. 자, 그래서 30분만 일단은 사냥을 좀 뛰고, 자, 유니온 2번으로 잠깐 바꿔주고요. 자, 세배 쿠폰 하나랑 경부 잠시 고학 좀 보겠습니다. 마빌 경부 좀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스타트 할게요. 자, 요거랑 18채 그곳 그것. 오케이. 모든 유저분들이 저렇게 얘기도 알아듣는다는 게 참. 아우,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지위를 잡는 컨텐츠를 해볼 거예요. 슬슬 불독 컨텐츠 고갈이지 않나요? 아니요, 불독만 합니다. 과금할 생각 없어요. 유도하지 마세요. 저 빨간 약 3개 먹었습니다. 자석펫 좀 마렵지 않나요? 자석펫 또 제가 다 모아서 할 거예요. 이 불독 되게 오래 컨텐츠 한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최종 목표요? 뭐 그런 건 정하진 않았는데 일단 뭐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들 컨텐츠로 피방에서 방송 키고 <laughs> 그 채집 컨텐츠 한번 할까? 일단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무자본이 지금 제일 잘 벌릴 만한 뭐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조각 캐는 게 제일 빠른가? 오케이, 마일리지 득템. 자, 120원, 총 120원입니다. 4120원 됐습니다. 무자본은 마일리지로 처음에 뭐 사나요? 저는 일단은 펫 관련 사고 있어요. 자동줍기, 뭐 이동반경 뭐 이런 거? 리턴 팔아? 리턴 얼만데? 리턴 하나에 얼마에 팔리냐? 교불 리턴이 1억이야? 은근히 무자본 입장에선 좀 달달하네? 나도 이제 본캐릭 같은 거 교불 리턴 사서 해야 되겠다. 아니, 담보 받고 하면 되지. 자, 여러분 66착하게 다음에 그 아델 교불 리턴 좀 팔아주세요. 담보 5천억. 야, dropper는 dropper도 맞춰. 맞출 거 존나 많아. 무자본 미쳐버리겠네. 그냥 쌍드랍 말고 한 줄 드랍 껴야 되나? 이벤링을 먼저 하는 게 맞아? 이벤링이 4,000개였나? 축제 기록? 레전이 4,000이야? 근데 이제 더 이상 이거 못 모으지. 뭐 근데 뭐 바로 이벤트 또 하긴 하죠. 야, 운빨로 이론상 매소 얼마 모으면 자석패 한 방에 먹냐? W를 두 개를 뽑은 다음에 루나 크리스탈로 한 방에 빵. 그러면은 이론상은 얼마 컷이야? 이론상 7억? 나중에 한번 뭐 도전할 수 있으면 한번. 근데 어제 로얄 망해가지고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데.
탈벨 맛만 보자. 탈벨 같은 소리 하네 이 새끼야. 쉰 소리 하고 있네 그냥. 팡이야 건실하게 살아라. <laughs> 아, 죄송합니다 형님. 건실하게 살겠습니다. 예. 여러분 무자본 캐릭 안녕산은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메르 줄 것 같고, 일단 무자본 캐릭으로 클리어를 하려면 1시간 걸린대요. <laughs> 아, 이번만 한번 그냥 안녕산 메르 말고 무자본 팡이 줄까? 솔직히 줘도 되긴 하거든? 안녕산이 뭔가요? 하이 마운틴? 요즘 사람들이 이제 하이 마운틴 안녕산이라 그래요? 자, 펀치킹 하러 가자. 자, 보스 세팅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 420점 좋아. 잠시 대기 420점. 420 추가합니다. 444. 444개. 일단은 여러분들 유잠 갑니다. 갑니다. 첫 번째 줄. 아, 러퍼. 이말. 괜찮아. 이래서 펀치킹 친 거야. 자, 불큐를 2개씩만 가겠습니다. 야씨, 이거 안에 안 뜨면 X되는데? 그럼 스펙 다운인데? 이거 마레포도 못 띄우고. 가자! 오! 일단 마레쿠퍼. 일단 스탑. 일단 spec up은 했습니다. 전투력 공개합니다. 와, 1099만. 역시 무보엠인가? 요거 144개 남았는데 불큐 파는 게 돈 더 잘 벌어요? 등업이지 명큐 30개 주는데 그런가? 레전! 아, 그래도 마력퍼는 나왔습니다. 예, 마력 두 줄 달린 거 7억? 야씨, 요거를 목표로 좀 갈까? 팡이야 방패 써야지. 방패 같은 소리 하네 이씨. 짜본 불도한테 뭔 방패를 맞추래. 돼질라고 진짜. 일단은 템 팔린 거 정산할게요. 요거는 메를 겁니다. 아이씨, 저 빼놔야 돼. 자, 큐네티아라 로얄 숄더 이케아 목걸이. 잠깐만요. 이거 메르 잠깐 들어가서 이거 바꿔올게요. 제가 모르고 받아버릴 것 같아서.
슈벌 한 계정에 극과 극 있는 게 댕웃기네 키키키윽.
<laughs> 씨발, 극과 극이네. 12시 지났다. 1일 보스 돈 벌러 가자 일단. 그 무자본 그 뭐 토드 옵션 띄우기 이런 거 돈 안 되나요? 실블링 유효 두 줄 나오면 돈 벌이 든다고? 아, 그냥 아카이럼 기원하자. 아카이럼 도미 뜨는 순간 인생 핀다. 아카이럼 잠깐만. 아카이럼 여러분들. 아, 욕하지마 이 새끼야. 누구야? 하지마! 저거 다 속세야 속세. 유행 하나. 그 다음에 쓸심까지 쓰면은 드랍 105%. 아, 멜커까비. 핑크빙 성배 계급추 기원 let's go. 성배 나왔냐? 아, 풀 드랍인데. 일단 1일 보스는 다 했거든요. 윌이나 도전해보자. 지금 여기서 spec up 할 겨를이 안 보인다. 엠블 에디 마력 3% 안 하시나요? 일단 additional 잠재가 없어요. 그게 문제인데. 아, 맞다. 유니온 코인에 있구나. 어? 야, 수혜큐로 인트퍼라도 한 줄 띄우는 게 맞지 않냐? 수혜큐 한번 해보자. 마력 3%만 저격한다는 마인드로 10개만 해보자.
아, 씨! 제발! 아, 씨. 내놔. 내놔! 20만 3천만 원치야. 마력 3% 제발. 아, 공격력 개새끼.
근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마력 12가 마력 몇 퍼급이냐? 1% 정도?
감사합니다. 이걸 마력 3퍼 포기해? 팡플드.
이번에 그냥 마력 깡 나오면 쓰자. 아니, 공퍼는 3번이나 나왔는데 마력퍼 안 나오는 게 맞아요? 씨발! 써야 되겠다. 야, 어차피 코인 이번에 마지막 아니야? 이거 이제 더 못 벌잖아. 야, 그러면 지금 살 거 수혜큐밖에 없는 거 아니야? 어? 내놔. 제발. 제발! 메린이 죽어요! 개새끼들, 씨발, 개새끼들, 진짜. 아, 돈 존나 깎이네, 씨. 제발! 아, 씨발! 야! 야! 네! 씨. 어차피 260 찍고 조각 팔면 돈 많이 벌어. 아, 공포 네 번째야. 아, 진짜.
매생초보무무님.
아, 근데 이번에는 진짜 여러분들 마력 한 줄만 나와도 씁니다. 103%. 럭시리? 로즈가 아니야, 이거? 아니, 씨, 불독이라고 마력포 안 주는 거 봐라.
공퍼 쓰는 직업이었음 벌써 무보엠 03퍼 둘둘했다 상기역 쇼규.
내놔. 오! 오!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아, 진짜 토 나오네, 진짜. 와. 오케이. 오, 1123만. 30만 올렸어요. 야, 스펙업은 일단은 지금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은데? 일단은 몬파 두 판 할게요.
형 금요일이면 진짜 운 좋으면 5억 뜰 수도 있어.
아, 그치! 매소 5억 나올 수도 있잖아. 자, 돈 얼마 많은지 볼게요. 어, 확률 정보도 있어? 황금의 금요일 상자? 자, 금요일 상자. 5억 매소가 0.002% 개새끼들 그냥. 50만원에서 500만원. 요거만 노려보자. 3, 2, 1. 12만원. 3, 2, 1. 아이씨.
플레임 표창 6억이야 지금 시세가? 야, 풀표 어서 나오더라? 6억은 좀 존나 달달하긴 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레시피가 하나당 5억이란 소리지. 무자본의 희망 풀표 레시피. 야, 노란색 뜨면은 무조건 풀표 레시피밖에 안 나와. 여기는? 다른 거 없어? 아, 그건 아니야? 아, 그것도 로또야? 티타늄 화살 존나 나옴. 아, 그럼 레시피 하나만 먹어보자. 하나만 먹고 딱 까보자. 딱 그거만 느껴보자, 얘들아. 이왕 온 거, 어! 어? 자꾸 버리지 마라. 어떤 새끼야. 안 먹어진잖아, 펫이. 레시피 하나만 먹어볼게요. 야, 나만 뒤질 순 없지. 자, 여기서 플레임 표창 여러분들 득템하시고 캐릭터 인증하면 퀴표 하나 드립니다. 어, 오른쪽 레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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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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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보이지? 야! 어, 뭐야, 누가 버린 건가? 아, 낚시 그만해! 낚시하지 마세요. 야, 레시피가 잘 나오면 5억이겠냐, 씨. 종목 변경한다. 이거 안 나온다. 죽어도 안 나온다, 레시피. 어? 개새끼들 그냥 로드나인이었으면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었어, 나한테. 나 이거 떴어. 어? 그 뭐야, 불독 송곳니가 그 하나당 얼만데? 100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 도전에 100만원이에요? 야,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기장식 지력. 아, 요게 1억 2천 정도 하는데 준이의 불독의 송곳니로 하는 거예요? 요게 개당 만원이야. 1% 확률로 1억 2천만 원이 되는 거거든? 기대값상으로는 할만해. 근데 이걸 사서 하는 건 무자본의 도리가 아니긴 하거든요? 아, 이걸 그냥 사서 좀만 해볼까? 아, 불독 뭐 경험치 주지도 않는데 운빨로 막 부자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찰리 중사 위치 어디 갔냐? 왼쪽 맵으로 들어가야 돼? 오케이.
Hello.
너 딱 기다려. 여기도 마을 아니냐고요. 왜 여기서 왜 옥션이 안 되는 거야? 진짜 불독의 송곳니. 와, 그 많던 매물 다. 야, 산 사람들 18째 빨리 나 넘겨줘 진짜. 내가 살게. 100개당 100만원. 이게 다 관종 새끼들이 문제야. 그냥 너네 해라. 아니, 송곳니 이거 맞지? 그냥 두드려 잡으면 존나 나오는 건데 이거 100개에 100만원. 야, 씨, 이걸로 돈 벌까? 야, 돈 존나 잘 벌리겠네, 씨. 야, 조각보다 빠를 듯? 조각 먹는 거보다? 요거를 뭐 평소에 안 팔려 잘? 아, 그래? 그러면 내가 그냥 귀지를 계속 뽑을게. 야, 벌써 1% 확률로 1억 2천만 원이잖아. 야, 씨발, 이거 할만한데? 야, 한 3,000개 모아서 가보자. 야, 귀지 70장만 뽑으면 자석패 하나인데? 야, 동물의 가죽 독해서 노가다 목장갑 만들어서 파는 거 어때?
이 사람을 메이플랜드 하고 있나요?
<laughs> 야, 진짜 냉정하게 귀지 뽑아서 파는 게 PC방 채집 돈벌이보다 훨씬 빠를 것 같은데? 그건 아니야? 1시간에 2억? 오케이, 간다. 1억 먹으러 갑니다. 자, 첫 번째 try. 가공된 나무 만병통치약. 아, 바람 포션. 아, 만통.
송곳니 파는 사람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1억 2천만 원짜리를 날먹하려는 게 잘못된 거야. 확률이 1%인데. 야, 착실하게 벌어야겠다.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겠다. 여러분 일단 전투력 오늘 많이 올리긴 했는데, 자, 오늘의 교훈, 무자본은 건실하게 <laughs> 살자. 아, 진짜 확 깨닫네요. 아, 도퍼노바? 와, 윌은 또 이렇게 시간 세면서 잡는 건 또 처음이네. 딜이 너무 세다. 야, 피 다 채워지겠다, 씨. 야, 극딜 나눠야 되겠는데? 괜찮아, 한번 해볼게요. 이지윌 처음 해보는데 그 이지윌도 3패 있나? 그래도 나름 잘 넘기는 듯? 좋아, 좋아. 1패 넘어가고 2패면 좋아. 바로 넘어갈게요. 인피 달궈져 있고 좋습니다. 노, 파. 어씨. 야, 이거 텔포로 타이밍 맞추면 안 되겠다. 아, 가까이 가야 되지? 아. 도, 퍼, 노. 아씨. 아, 사다리 뭐야, 띠발. 끝났어, 이 새끼야. 죽어. 마무리, 이즈윌 클리어. 자, dropper 20% 끼고요. dropper를 왜 껴요? 나올 게 없는데. 그래도 좀 기분이 좋잖아요. 아, 근데 보상이 하드랑 똑같네. 별 다를 게 없네요. 이거 팔아야지, 경쿠. 자, 결정서 팔고 극락가자. 야, 8,900만원. 무자본 볼 구독 키우기 오늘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무자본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무자본 시청자분들 건실하게 삽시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